자, fx를 이렇게 주고, 자, 이 fx의 절대값 그래프가, 자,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a 값의 곱을 구하죠. 자, 그럼 절대값 그래프의 연속을 조사해야 되겠죠. 자, 그러기 위해서는 절대값 안에 함수를 그리고 분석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x축, y축 원점 잡아주고, 자, 기준이 된 숫자는 1이죠. 자, 1 여기 표시해 주겠습니다. 1. 자, 그러면 첫 번째 이 1차 함수 그래프 보자. y절편은 얼마? 빼기 3. 자, 이쯤 잡아주고, 자, 1 대입해보자. 1 들어가니까 얼마? 빼기 1이 나왔습니다. 1을 대입한 값 빼기 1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y절편 그리고 이 점을 지나는 직선 이렇게 쭉 그어주면 되겠죠. 자, 근데 범위가 얼마? 1보다 적은 쪽이죠. 그럼 1을 대입했을 때 여기 빼기 1보다 적은 쪽, 이 왼쪽만 그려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뭐 된다? 사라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자, 그런데 그 함수에 뭐가 있다? 절대값이 있죠. 그럼 이 값 전체는 음수가 되니까, 자, x축 대칭돼서 올려줘야 된다. 자, 다시 강조합니다. 이 fx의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, 자, 이 음수값은 양수값으로 바뀌어야 된다. 따라서 x축 대칭돼서 올리자. 그럼 빼기 1은 어디까지 올라간다? 플러스 1까지 올라가겠죠. 빼기 3은 플러스 3까지 올라갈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점 이렇게 그려주면, 자, 이 범위에서 이 fx의 절대값 그래프가 완성이 됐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사라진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단계 1 이상일 때 이 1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자는 겁니다. 자, 근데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게 그려야 되겠죠. 자, 그럼 첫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가 되겠습니까? 자, 1을 대입한 값. 자, 여기에 x값에 1 대입하면 얼마 들어집니까? 1 들어가니까 3 빼기 a. 이 함수 값이, 자, 이 점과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? 만나면서 기울기 양수니까 쭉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자, 그럼 최종적으로 이 그래프 전체가 이 절대값 그래프가 될 것이며, 자, 이 값은 이미 양수이므로 대칭 이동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음수인 부분이 없기 때문에. 자, 그럼 이 V자 형태가 이 절대값 그래프가 되면 모든 실수에서 연속 조건도 만족해 주겠죠. 따라서 이 함수값이 얼마가 되라? 플러스 1이 되는 경우. 자, 그럼 A 값은 얼마? 2 떨어지겠죠. 자, 두 번째 경우 들어가 봅시다. 자, 1을 대입한 값이, 이 함수에 1을 대입한 값이 빼기 1이 나왔다 합시다. 빼기 1. 자, 빼기 1이 나오면서, 자, 기울기 양수니까 이렇게 쭉 그어주겠죠. 자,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되는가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뭐가 됩니까? 음수인 부분. 음수인 부분은 x축 대치 올라가겠죠. 그럼 빼기 1과 이 값이 만나면 이런 형태 되겠죠. 이 부분은 사라지고, 따라서 검은 거, 파란 거, 검은 거 이런 형태를 띠면서 그 그래프가 이 절대값 그래프가 되죠. 그럼 이때도 뭐가 된다? 항상 모든 실수에서 연속 조건을 만족하겠죠. 따라서 3 빼기 a 값이 뭐가? 빼기 1이 나와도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그때는 a 값이 얼마 된다? 4가 되겠죠.
자, 그러면 이 경우가 아닌 다른 경우는 자, 이 조건을 만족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자, 좀 전에 빼기 1인 경우죠. 빼기 1인 경우. 자, 그럼 빼기 1이 만약에 아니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. 그럼 빼기 2였다고 생각해 봅시다. 빼기 2. 자, 빼기 2를, 자, 그럼 이 음수인 부분 x축 대칭하면 어떻게 됩니까? 빼기는 플러스 2까지 올라가겠죠. 플러스 2에서, 자, 이 음수인 부분이 이렇게 꺾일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? 이 1에서 불연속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이고. 자, 그럼 빼기 1보다 저 위에 있는 거 빼기 0.5가 됐다고 합시다. 자, 빼기 0.5. 자, 그럼 이 부분 다시 지우고. 빼기 0.5는 다시 얼마? 플러스 0.5까지 올라가겠죠. 자, 그럼 이 음수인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때도 여전히 얼마? 1에서 불연속이 됩니다. 따라서 반드시 빼기 1은 얼마가 1을 대입한 값이 얼마 나왔어야 된다? 빼기 1이 나오는 상태가 되면 이 음수인 부분을 x축 대칭되면, 자, 여기 B에 있는 부분을 메워주겠죠? 자, 이 부분 사라지고 그 모든 실수 전체에서 연속 조건을 만족해 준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쉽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A가 뽑으면 얼마? 8 됩니다.